크리스마스 선물 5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번에는 지방에 아주 묵직한 자산을 갖고 계신 분들의 고민이 서려 있는 질문이에요.
듣자마자 고민이 얼마나 큰지 알겠습니다.
평택, 강원도 이런 지방에요. 상업용 부동산을 큰 걸 갖고 계시대요. 매매가로 50억 이상이 되는 건데 자산이 커서 기분이 좋아야 하는데 사실 얘를 현금화할 때 바로 움직여지지 않으면 자산의 역할을 많이 못하는 거잖아요. 그런 어려움에 봉착해 있으시대요. 원가로라도 탈출하고 싶은데 아무도 사가질 않는다. 저희 어제 만난 분이 이런 비슷한 얘기 했었는데 지방에 있는 잘 안 팔리는 이런 큰 자산 어떻게 운용해야 할까요?
후드려 패야 됩니다. 후드려 패는 수밖에 없다가 결론입니다. 저 대전 출신이잖아요. 저는 이 결론을 20년 전에 내놓고 저희 집 자산에도 그대로 적용해봤습니다. 물론 갖고 계시는 소유주께서는 굉장히 반발이 큽니다. 그 소유주가 누구냐고요? 저희 부모님이죠. 굉장히 반발이 큽니다. 첫 번째, 어렵게 산 자산인데 내가 이걸 왜 팔아야 되느냐. 두 번째는 지방에서 이렇게 큼직큼직한 자산들은 다 좋은 데였던 자리들입니다. 제가 과거형으로 말씀드리죠. 좋은 데였던. 지방이 얼마나 무서운 곳이냐면 재건축 재개발은커녕 신시가지를 계속 만들면서 나갔던 게 지금까지 모습이라서 구도심은 갖다 버리고 신도시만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괴상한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옮길 때 같이 안 옮기면 그냥 망한다는 거죠. 그렇게 망한 곳에서 묵직한 자산이 지금 팔릴 수 있느냐? 불가능에 가깝죠. 왜냐하면 임대도 안 되고 가보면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임대가 될래야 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산들을 누가 사줄 거냐? 생각보다 훨씬 매수자가 없다. 이미 경험적으로 아실 겁니다. 그럼 앞으로는 있을 거냐? 앞으로는 더더욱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싼 가격이라도 빨리 나오는 게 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지방에 유지를 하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았기 때문에 다들 지방 유지를 하려면 지방의 자산이 꽤 많았어야 되거든요. 지방에 자산이 없는데 어떻게 유지를 해요. 그래서 지방 유지가 되기 위해서 묵직묵직한 랜드마크성 자산들을 갖고 계셔야, 아, 이거 그분 어르신 거요, 이런 얘기 들으면서 살 수 있는데, 문제는 그런 것들 때문에 못 팔아가지고 지금 자손들은 덩치만 크고 세금만 많이 내는데 이거 어떻게 할 방법도 없는 것들이 다 균등 분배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빨리 팔아야 나도 돈 좀 쥐는데 내 손에는 돈은 안 들어오고 계속 골치만 썩는 이런 일들이 앞으로도 훨씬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는 생각을 한번 잘 해보셔야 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싼 금액에 팔아서 유동화를 해서 돈을 만져서 뭔가 서울에 하겠다, 이런 소극적인 방법보다는 적극적인 방법으로 내가 다시 한번 지방 유지가 더 세게 돼보겠다, 이게 답입니다. 지방 유지가 되셔서 어떻게든 세금으로 거기를 살릴 수 있도록 돈을 마구 때려 넣어서 혹은 지자체에서 사줄 수 있게 계속 정책을 펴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오히려 빠를 겁니다. 그래서 요즘 지방 기업들 보면은 그 동네에서 그냥 계속 대장하겠다, 이런 답을 내놓은 데가 꽤 있는데요. 어쩔 수 없는 고육책인 것도 압니다만 그것밖에 답이 잘 안 나오는 현실에서 어떻게 하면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생각해볼 방도는 정말 이기적이지만 세금 갖다가 내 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외에는 없을 거다라고 봅니다. 그 정도 급이 아니라면 빨리빨리 정리하셔서 서울로 갖다 놓으시는 게 맞겠다. 저는 이 생각 20년 전부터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방 부동산을 밀어 팔고 서울에 무언가를 한다라고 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방법을 제안해 주신 줄 알았는데 그게 소극적이다라고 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런데 방금 진짜 말씀하신 적극적인 방법은 웬만한 사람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지방에 무거운 것 갖고 계시는 집안은 예나 지금이나 그 지역의 유지예요. 그러면 적어도 시의원, 도의원 이런 거 나갈 정도의 급은 된다는 말이죠. 그런 분들이 지방을 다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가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죠. 이런 상황은 불가피하게 벌어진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계속 더 강화될 수밖에 없는 슬픈 상황입니다. 앞으로 그런 상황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수도권과 지방의 반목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겠죠. 다들 앞으로는 생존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살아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지방에 연이 별로 없는데 그 자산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빨리 옮겨갈 수 있는 방법은 결국 매도가 조정밖에 없겠네요.
유일합니다. 가격 외에는 그 어떤 방법도 존재하지 않죠. 근데 제가 여기서 또 거꾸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방에 연도 없는데 지방에 무슨 용기로 그걸 사셨죠? 무슨 용기로 사셨냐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 같은 지방 출신들은 절대 그런 일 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매도가를 조정할 수 있는 용기는요, 우리가 그 다음 스텝을 어떤 걸 가져가서 얼마나 큰 기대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게 용기의 뒷받침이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투자해서 내가 얼마 벌 수 있다. 확신이 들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굉장히 좋은 거 살 생각 아니시라면 수도권에서 변변치 않은 거 사나 그거 그냥 갖고 계시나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답이 나온다면 가만히 계시면서 지역 유지로 남는 게 답일 수 있습니다. 서장님하고 식사도 하시고 사우나도 하시고 그렇게 사시는 게 좋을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어려운 결정 앞두고 계실 텐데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고요. 연말이니까 이런 어려운 고민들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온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맛있는 식사 나누면서 좋은 성탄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크리스마스인데 좀 더 밝은 마음으로 내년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 온 가족 함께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